아, 이게 이쪽으로는 창문이 안 나오는구나. 너무 안 나와요, 각이. 170 방향에서도 총소리. 조심하세요.
집 뒤로 붙었어요.
확인 안 됨. 집 뒤 확인 안 돼요. 조심하세요.
네.
둘 하나인가 본데. 155 방향 연막.
네, 네. 아, 이 새끼, 와, 잘 쏴. 붙는다, 붙어요, 일로.
오케이.
1층에 있어요. 바로 창문에 쐬고 있어요. 조심하세요. 창문에 쐬고 있어요. 오는 거예요? 어떻게 하는 거예요, 지금?
못 가요 지금.
못 간다고요? 와, 손 대주세요, 빨리. 와, 이거 큰일 났어, 지금. 자기장 와. 자기장 오기 전에 움직여야 돼.
아, 똥구멍 맞았네. 씨.
어? 반대편, 반대편.
반대편, 반대. 앞에 조심해야 돼.
아,
앞에 있어요. 나무. 왜 죽었어?
피를 못 빨고 움직여가지고. 아, 저 나무에다 폭탄 까면 되는데? 나무에다. 아, 나무 방향이 아니었어요. 구상 먼저 빨아요. 구상 먼저. 구상 먼저. 그리고 뭐냐.
오케이. 기절.
빨리 그 뭐야. 아니, 그거 먼저 빨아. 그 구상하고 뭐지, 그거? 마실 거 빨리 빨아야 돼. 있는 거 다 빨아요. 한 개도 남기지 말고 다 빨아, 지금. 구상 싸움 될 수 있어요? 총알 장전하고, 총알 장전하고. 앞으로 갈 필요 없어요.
왜, 세 명 있었나?
아, 또 2등이네.
걔 치료를 했나?
또 2등이야.
아, 걔 치료를 했나봐요.
예, 수고했어요.
예, 수고하셨어요.
네네네.